안녕하세요. 매일매일 습관처럼 매일 헌법. 아우, 일월 팔일 수요일. 오늘은 수요일입니다. <laughs> 자, 수요일. 요즘에 눈이 왔다가 날씨가 추워졌다가 조금 또 풀렸다가, 자, 이게 반복적으로 계속되는데 날씨가 옛날처럼 뭐 삼한사온 그리워요. 진짜 손이 시려워 꽁 발이 시려워 꽁. <laughs> 저 옛날 아재인가요? 아니에요, <laughs> 여러분. 맞죠? 자, 일단은 옛날처럼 진짜 진하게 추웠다, 진하게 더웠다, 아니, 그러니까 진하게 풀렸다 이런 개념은 좀 사라진 것 같아요. 예측 못하게 추워지고 예측 못하게 조금 풀리고 하니까요. 이럴 때일수록 감기, 독감 조심하세요. 요즘 독감이 굉장히 독하더라고요. 한 번 걸리면 일주일 확 가버리더라고요. 자, 뭐, 뭐 어찌됐든 감기 조심하세요. 습도 관리 잘 하시고요. <coughs> 남한테 기침할 때 이렇게 가리고 하시는 거 아시죠? 매너입니다. 자, 일단은 볼게요. 매일 헌법 오늘 일월 팔일 수요일 재산권 문제입니다. 해양경위 공채시험에서요. 재산권의 문제인데 이거 최근 판례들 또 취지 이런 것들을 좀 보셔야 될 것 같아요. 재산권 뭐 기본적인 건 아시죠? 자, 헌법 이십삼 조 재산권. 자, 일단 기본적으로 조문 문제를 내느냐 아니면 재산권의 대상으로서 재산권이냐 아니냐, 이게 두 개로 크게 나와요. 첫 번째, 재산권에 포함되느냐, 포함, 포함되느냐 요거 문제 나오고, 두 번째 조문, 조문, 조문. 어떤 조문? 자, 헌법 조문의 의미 요거 조심하셔야죠. 그래서 일단은 일 번 요거는 단순 암기사항처럼 이건 대상이 된다 안 된다, 이거는 암기해야 될 문제고요. 물론 모든 공부가 다 암기를 전제로 하지만 이 조문의 의미는 이해를 전제로 해서 정확하게 구분을 하셔야 돼요. 이거는 구분, 정확한 이해와 이해와 구분을 좀 하셔야 돼요. 그냥 암기할 건 아닌 것 같아요. 그래서 일 번을 먼저 하자면 재산권의 대상이다. 재산권의 대상이 되기 위해서는, 대상이 되기 위해서는 일단은 공사법상 권리는 모두, 권리는 모두, 모두 대상이, 대상이 가능합니다. 가능합니다. 그럴 때 어떻게 한다? 법률상 권리가 된, 그, 그게 법률상 권리를 전제로 하는 거예요. 법률상 권리를 전제로 하지만 다만 반사적 이익, 요거는 대상이 아니죠. 그래서 단순히 법률에 붙, 법률에 붙은 기회를, 장래, 장차 이런 말로 하면 전부 다 재산권이 아니에요. 반사적 이익, 장래, 기대, 이익이라든지 또는 반사적, 법이 부여하는 기회를 은혜적, 수혜적 뭐 이런 말 나오면 반사적 이익으로서 재산권이 되지 않습니다. 하지만 공사법상 권리를 모두 대상하니까 법률상 권리는 재산권이 대상이 되는데 뭐 환매권 이런 것들은 재산권이 되죠. 그래서 대표적으로 요즘에 많이 나왔던 게 의결권은 재산권이 아니다 이런 것들, 자, 물이용권 재산권이 될 수 있다 이런 것들 좀 암기 좀 하셔야 돼요. 상속, 유언, 유류 다 재산권이 되는 거죠. 그래서 재산권의 대상, 그러면서 여기 재산권의 대상이 되기 위해서는 자신의 기여, 사적 효율성, 그 다음에 생존 확보에 기여, 확보에 기여가 된다면 그러면 법률상 권리로서 공법상 권리도 재산권이 되죠. 국민연금 수급권, 보험 수급권. 하지만 연금, 자, 보험료 요거는 안 되죠. 보험료 적립금은 안 되고, 다만 기초생활수급비, 아이 수급기, 그래서 급여 수급권, 의료 수급권, 이거는 자신의 기여가 없어요. 어, 내가 낸 바가 없어요. 그래서 그건 재산권이 아니다. 이건 암기 좀 많이 하셔야 돼요. 두 번째가 조문의 의미인데 크게 나누죠. 이십삼 조 일 항 법률과 그 다음에 이 항에 자, 헌법에서 직접 제한할 수 있는 사회적 제약, 제약 파트하고, 그 다음에 이십삼 조 삼 항, 삼 항의 공용 침해로 인한 침해가 생겼을 때 그 피해에 대한 전보라고 해서 이렇게 갖고 이런 법률로, 여기서 법률은 형성입법이죠. 재산권에 관한 형성입법. 이렇게 내용과 한계를 형성해 주는 거죠. 그러면서 이럴 때 법률은 장래를 향해서 명확해야 되고, 그 다음에 과거를 향해서 소급입법, 신뢰보호 이런 건 하면 안 된다, 이런 거. 그래서 두 가지 영역, 주관적 신뢰, 객관적 장래 명확성, 이 두 가지 모두를 다 갖추면 이 법률은 합헌이다, 이렇게 나오는 거고. 그러면서 헌법에 직접 사회적 제약, 누구나 다 해당되는 보상 없는, 보상이 없는 수인한도 범위 내에서의 사회적 제약은 누구나 다. 하지만 여기는 뭐야? 특정인에 대한 공용침해, 이럴 때는 공공필요 목적에 따라서, 공공필요라는 목적을 따라서 재산권에만, 이거는 공공복리라는 목적에 따라서 모든 국민에게 해당되는 그런 얘기 하잖아요. 그래서 두 가지를 비교해 볼 때 공공필요가 공공복리보다 좁은 개념이다. 그럴 때 전보라는 자 보상에 관한 근거까지 법률에 두고, 다만 정당한 보상이다, 이렇게 해서 완전 보상 이렇게 해갖고 해줄 것을 얘기한다. 여기 이십삼 조 삼 항. 따라서 우리나라에서 재산권을 제한할 때 자 사회적 제약으로 제한할지 또는 공용 침해로서 제한을 할지는 엄격히 모든 것을 고려해서 구분해야 될 것이다. 이 법부는 이렇게 나오는 거지. 왜? 이것도 법률로 하고 이것도 법률로 하니까 이 법률은 서로 왔다 갔다 할 게 아니다. 분리이론이다. 그래서 우리나라에서는 자 전보가 붙어있는 재산권의 제약으로서 공용침해라는 말을 할 수 있고, 여기는 아무런 제한, 자, 보상금이 붙어있지 않고 사회적 제약이다. 이게 원칙이라는 거예요. 다만 이 모든 게 재산권의 제한이 이렇게 들어가고 이렇게 들어가고 딱 맞지 않을 때가 문제죠. 그래서 사회적 제약에 해당되는 그린벨트 개발 제한 구역 지정 행위를 했는데, 자 기존에 있던 사람들 입장에서는 목적대로 사용할 수 없고 아무런 보상 없이 이십 년, 삼십 년, 아, 너무 가혹한 거 아니야. 그래서 자 요거를 우리나라에서는 관습으로 해결하는 게 아니라 빨리 법률을 만들어라. 왜? 장래를 해서 법을 적용하는데 과거에 있던 사람에 대한 배려가 빠져서 필요원칙에 반했다. 이렇게 해갖고 법률을 다시 만들어라. 그린벨트법 다시 만들어라. 입법적 해결을 한다. 그 다음에 여기는 아 여기하고 여기는 달라요. 이건 사회적 제약이 아니에요. 이건 공용침해. 자 어쨌든 공용 수용 절차를 통해서 재산권에 관한 보상을 해줄 필요성이 있을, 아주 중대한 필요성이 있을 때만 이 방법을 쓴다는 거. 이건 아무 때나 쓰는 거 아니에요. 왔다 갔다 하시면 안 돼요. 라고 하는 조문의 의미를 낼 때 이쪽을 내면 좀 어렵고요. 저쪽은 그냥 요즘에 나타나는 기본적인 객관식 문제에서 많이 나타나는 현상이에요. 오늘도 저쪽이었어요. 자, 문제 볼게요. 자, 재산권에 관한 설명 중 옳은 것은 일 번. 면세유류 관리기관인 수산업협동조합 관리 부실, 면세유류 구입카드 또는 출, 출고, 아, 출고지서, 아니, 그, 출고지서. 자, 어, 잘못 교부 발급한 경우 해당 석, 석유류에 대한 부가가치세 등 감면세액의 백분의 이십. 그러니까 잘못 교부 발급했다. 그러면 이걸 바로 발급을 했어야 되는데, 그랬을 때 이십 퍼센트 가산금, 이십 퍼센트에 해당되는 금액을 가산세로 징수하도록 규정한 것은 요 정도는 반하지 않아요. 일, 일조로 백분의 삼십 이러면 반할 수 있어요. 하지만 이십 퍼센트, 십 퍼센트 요 정도는 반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침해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요건 외우세요. 백분의 삼십, 일, 일조로 과징금 사건에서는 너무 과도하다. 하지만 백분의 이십, 아, 요 정도는 반하지 않는다. 자, 이 번 환경개선 부담금의 경우 경유, 리터당 부과되는 교통에너지 환경세와 달리 경유, 경유, 경유. 왜냐하면 이게 거대 큰 차량들이에요. 화물차, 또 승용차도 큰 스포츠 유틸리티 이런 것들이기 때문에 아무래도 배기량이라든지 환경오염 피해를 많이 줄 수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교통에너지 환경세와 달리 경, 개별 경유차의 오염 유발 수준을 고려함으로 경유를 연료로 사용하는 자동차의 소유자로부터 환경개선 부담금을 부과 징수토록 정한 환경개선 비용 부담법은 침해하지 않는다. 아주 유명한 판례였죠. 주택임대차 보호법 임차인 보호규정. 근데 우리 헌법이에요. 주택임대차 보호법을 통해서 임차인을 보호하라는 어떤 자, 특별한 규정이 따로 있거나 차별하지 말라는 규정이 따로 있지는 않아요. 그렇기 때문에 엄격 심사를 할 일이 없죠. 그래서 요거는 완화된 심사 기준이었어요. 임대인의 재산권을 침해하는지 여부를 심사함에 있어서 비례원칙을 기준으로 심사하되 강화된 심사 기준이 아니라 완화된 심사 기준을 했다. 헌법에 특별한 보호 규정을 따로 둔 바가 없기 때문에. 네 번째, 공무원연금법 십구 세 미만 자녀에 대해서 아무런 제한 없이 퇴직유족연금 일시금. 여러분, 원래 퇴직유족 일시금은 미성년 자녀들에게 주어진 연금 제도예요. 따라서 십구 세 미만 미성년 자녀에게 선택할 수 있고 또 그 금액 또 금액도 다른 유족과 동일한 계산식에 따라 산출하게 한 것은 다른 유족의 재산권을 침해할 때는 다른 유족과의 관계가 없다라는 거예요. 오로지 미성년 자녀를 위해 만든 제도로. 그러니까 다른 유족의 재산권을 침해하지 않는다. 오로지 이들만을 위한 제도였으니까 다른 유족을 뺏은, 유족의 배, 분배될 걸 뺏은 게 아니죠. 침해하지 않는다. 그래서 요게 판례로서 맞는 지문. 그래서 최근 판례부터 시작해갖고 최근에 나왔던 자, 재산권 대상이다 아니다, 침해다 침해 아니다, 이런 결론 문제를 냈던 이런 문제였어요. 그러니까 대부분 크게 일 차, 첫 번째 유형, 두 번째 유형, 두 가지 유형인데 조문 유형으로 나오면 아, 이거 참 어려워 많이 하시더라고요. 제가 알려드린 만큼만 이해하셔도 충분합니다. 오늘도 보셨으니까 내일도 오실 거죠? 아, 내일 눈 많이 온대요. 길 조심, 독감 조심하세요.